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 고야드 생피에르 지갑입니다. 제가 이거를 구매한 지는 한 3주 좀 넘었고요. 구매하게 된 계기는 제가 사실 반지갑, 이 사피아노 프라다 반지갑을 쓰고 있었는데, 이게 제가 사실 가방을 들고 다닐 일이 없어서, 원래 가방 들고 다닐 때 이걸 많이 썼었는데 요새는 제가 그냥 그 주머니에 편하게 넣고 다니고 싶다는 생각을 요새 많이 했어요. 캐시도 잘 안 들고 다니고 하니까 그냥 카드만 넣고 다니기에 좀 적합한 사이즈, 작은 사이즈에 아담하게 이제 포켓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지갑을 찾다가 이 고야드 한번 써보자 해서 샀습니다. 가격은 한 670불, 그러니까 한화로 한 70만원, 80만원 그 정도 하고요. 뉴욕에서 이제 저는 전화로 오더를 했고요. 전화와 문자. 왜냐면은 고야드는 이제 온라인 스토어를 지원을 안 해요. 공식 온라인 스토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직접 전화를 하시거나 이메일을 보내셔야 돼요. 좀 번거로운 상황인데, 그래서 직접 방문을 못 하시면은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점, 아니면은 뭐 개인 판매자 분들한테 사실 수도 있어요. 병행 수입하시는 분들, 뭐 아니면 편집샵에서 온라인으로 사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뭔가 좀 저는 찜찜한 느낌이 어느 정도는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직접 이제 공식 스토어에서 이제 저는 구매를 한 거고요. 뭐 장단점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장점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 패턴이죠. 모노그램 패턴. 절대 진짜 어떤 브랜드에서도 없는 그런 패턴의 디자인. 이런 게 참 좋고요. 그렇다고 막 화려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이쁜 디자인. 그러니까 데일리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죠. 저는 이제 다른 브랜드, 뭐 에르메스라든지 루이비통이라든지 뭐 여러 브랜드들을 봤는데, 이 디자인을 보고 나서는 이게 쉽게 이게 마음을 다른 브랜드로 돌릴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너무 인상 깊어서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고, 첫 번째로. 그리고 brand value도 굉장히 높은 편이죠. 고야드 자체가 일단 프랑스 파리에서 160년 이상 된 그런 브랜드다 보니까 저는 brand value도 좋고 디자인도 너무 좋고, 뭐 내부를 보시면은 요 카드 슬롯이 요 안쪽에 3개씩 있고요. 그리고 요 안쪽에는 명함 주머니인데, 저는 사실상 여기를 돈 넣는 곳으로 쓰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 캐시 포켓이 따로 있긴 한데, 여기 캐시 포켓이 이렇게 있죠. 있는데 요 길이가 이게 짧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에서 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달러를 좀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보이시죠? 여기 요 정도가 길이가 남습니다. 그래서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렇다고 또 접어서 넣으면은 이게 엄청 벌어져요. 지금 여기 명함 주머니에다가 돈을 넣어서 지금 이 정도지, 포켓에다가 돈을 접어서 넣으면은 이게 훨씬 이것보다 더 벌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기가 너무 안 좋아서 저는 여기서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죽 재질은 송아지 가죽이고요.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단단하면서 땡땡하고 매끈매끈합니다. 그래서 좋아요. 감촉 굉장히 좋고요. 그런데 이제 프린팅이 벗겨지기가 쉽다고 해요. 그러니까 좀 이게 자체가 아무래도 프린팅이다 보니까 이제 오래 쓰다 보면은 이제 자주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벗겨지겠죠. 그래서 아마 중고 상품들 보시면은 1, 2년 된 상품들 보시면은 특히 이 컬러가 해진 부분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사실 그게 좀 단점이긴 하죠. 근데 이제 그거를 염두에 두고 쓰시는 분들은 또 나름 괜찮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프린팅 최대한 안 벗기게끔 이제 잘 사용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컬러, 참, 이 컬러가 블랙의 tan 조합이거든요. 그러니까 블랙은 이제 외부, 그리고 tan은 이제 안쪽, 이 조합인데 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블랙, 블랙도 있고 그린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레드도 있고 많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 색상인데 만약에 다른 레드나 그린 같은 경우도 소비자들이 굉장히 만족을 하는 편이에요. 실제 구매한 사람들이 평을 굉장히 다 좋게 써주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은 이게 혹시 다른 컬러를 원하시면은 이제 다양한 컬러 옵션이 있으니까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원하는 디자인이 있으면 거기서 커스텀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디자인을 넣고 싶다 그러면은 그 디자인을 넣어서 해주기도 합니다. 단 액수가 꽤 들어가요. 제가 알기로는 추가 금액이 꽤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이제 고야드 직원에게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원래 고야드 자체가 예전부터 이제 약간 로얄 계층의 여행용 가방 그런 거를 만들던 회사라고 합니다. 만들 때 개인마다 이제 커스텀을 해주는 걸로 유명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 서비스가 아직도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실제로 Q&A 같은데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만약에 퍼스널 커스텀을 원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이런 식으로 상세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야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